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백자연입니다. 아, 오늘은 유월 어, 일팔일, 아, 유월 일팔일입니다. 아, 잘못 발음하면은 괜히 욕하는 것 같아서. 아, 오늘 하도 이 녀석들이 요즘 시끄러워서 어, 제가 백호를 저쪽 안에다 좀 기다리라고 저 안에다 넣어놨어요. 아, 너무 시끄러워서 이 녀석들이 좀 저 순들가 그동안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래서 어, 좀, 어, 뛰어놀으라고 어, 제가 둘만 이렇게 풀어놨습니다. 둘이 있어도 으르렁이네. 저 똑순이가 꼭 저, 저 찝쩍대, 저거. 아유, 이래 보면 저거, 저것도 아주 원인이야, 저거. 요거, 요거. 어? 순돌이만 이 뭐라 할 게 아니야. 둘이 있어도 저지랄하고 으르렁대니.
똑순아, 으르렁 그러지 마. 어허이. 같은 너도, 너도 같은 네가 원인이야, 네가, 네가. 보면은. 왜 으르렁거려, 왜 이래? 둘이 풀어놨는데도 지랄이야, 왜? 아, 뽕리파리 없어, 이제. 이놈들은 뽕리파리를, 그 조그만한 이 벽돌 구녕 안에서 순 나오는 거를 그거 자꾸 뜯어먹더라고요. 순돌아! 야, 순돌! 밥은 안 먹고 왜 니가 소야, 임마. 왜 풀을 뜯어먹으려래. 저리로 가! 걔 풀 뜯어먹고 있어, 진짜. 저렇게 쑥 같은 거 저거해놓고 또 이따 토할라래지, 그지? 어? 똑소이, 일로와. 이리 와봐. 글쎄, 둘이 있으면은 조용은 한데, 아, 녀석들이 좀 활동적으로 더 움직이질, 움직이질 않네. 어이, 똑순아, 저쪽에 가서 운동 좀 해봐. 어? 털갈이 이제 한 삼십오 퍼센트 됐네. 응? 자, 저쪽으로 움직여!
백호놈이 또 뒤에서 낑낑거리네요. 넌 그동안 잘 놀았잖아. 막 순돌이 혼자 외롭고, 어? 꼭 저, 저, 왕따 된 것 같아갖고, 너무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 좀. 이리 와! 어이구, 똑순이 아주 점프도 잘하고, 응? 줄도 바닥에 내려놨는데, 그냥. 순돌아, 물 좀 먹어. 너, 이 녀석이 좀 비만인가? 너무 먹길래. 그냥 잘 먹으라고 냅뒀는데. 똑같이 얼마 안 뛰고 저 녀석은 캐릭대요, 순돌이. 예, 그냥 이래 보기에는 비만으로 안 보이는데. 아, 그래도 저 비만이에요. 저 나이 때 저 정도면은 비만인 것 같아요. 똑순이하고 백호하고는 한참 움직이도 저렇게 헉헉대진 않거든요. 이리 와봐! 이리 와! 빨리 와! 옳지! 아유, 우리 순돌이 왔어. 아유, 잘했어, 잘했어. 아유, 이뻐, 아이고, 이뻐. 그래. 아유, 우리 순돌이 요새 말 잘 듣네. 똑순이가 말을 안 들어. 이리 와! 어디 보자. 옳지. 그래. 음. 여기는 마늘 캔 데는 비닐을 한 골은 안 뽑았어요. 비닐을 안 걷어내고 바로, 어, 토마토를, 어, 갖다 심어놓고, 어, 저쪽에는 이제 비닐 다 걷고 제가 다시, 에, 거름에서 한, 한 이틀, 어, 놔뒀다가 알타리하고, 어, 치커리하고, 어, 더 적겨자, 아, 겨자채 그거를 저쪽 끝에다가 조금 일부씩 심어놨습니다. 아, 씨를 뿌려놨어요.
뭐 나올라는지 안 나올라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뭐 전문 농사꾼이 아니고, 아, 이제 귀농 귀촌한 지 이제 한 뭐 한 육 년? 육 년 돼갖고 어깨 너무 조금씩 이제 배워서 한 겁니다. 아, 물론 어릴 때 시골에서, 아, 부모님들이 농사 짓고, 아, 그래서 어릴 때 밭에도 부모님 따라서 많이 가고, 아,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음. 그래서 전문 농사꾼은 아니지만은, 아, 이렇게, 아, 그래도 뭐 심어놓으면 잘 자라네요. 예. 자, 이리 와. 자, 움직여봐. 그래도 둘이 있으니까 다투진 않네요. 원인은, 아, 순놈 둘이 암컷 하나한테 어, 집적대고, 어, 서로가 또, 어, 욕심을 내다 보니까, 아, 그런 부분도 있고, 또 견주로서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똑순이는, 어, 저, 어, 백호한테 좀 직접대고 뭐라 해도 백호는, 어, 목을 돌려줘요. 아, 목을 돌려주고 같이 맞대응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툼이 일어나지 않고, 어, 순돌이는 이제 같이 좀 맞대응하는 그런 스타일이고, 그러다가 또 똑순이가 백호하고만 이렇게 좀 같이 어울려 주니까 순돌이가 또 일부 좀 자기하고는 안 놀아준다고 짜증을 좀 내고, 음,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나마 둘이 있을 땐 조용한데, 아, 이제 얼추 지금, 아, 십일 분, 한 십이 분 다 돼가는데, 아, 이쯤 돼서 이제 백호를 한번 풀어주겠습니다. 자, 백호 나와! 옳지. 확실히 셋이 풀어놓으면은 뛰는 건 잘 뛰어요. 옳지. 어이구. 에이, 흐르러 마. 어휴, 똑순이 뭐 웬만하면 그 조그만한 게 순돌이 등도 그냥 팍팍 타넘네, 그냥. 날렵해, 확실히 똑순이가. 사람이든 동물이든 살쪄갖고 좋을 건 없네. 진짜 운동을 해야 돼요, 진짜. 예.
<clears throat> 백호야, 쟤들 오라래. 이리 와. 이리 와. 똑순이 또 슬슬 자리 잡으려는구나. 그렇지. 얘는 이제 항상 얘기하지만 어, 저렇게 이제 스스로 어, 뭐야. 그래서 또 그 말도 안 하는 거야? <laughs> 야, 백호. 어허. 백호는 혼나. 확실히 순돌이는 한풀 꺾였어요. 어. 이리 와, 백호. 이리 와. 음.
이리 나와. 자, 백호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이리 나와. 야, 쓸데없이 으르렁 거리지 말고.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